육군본부가 국방개혁 2.0의 일환으로 추진 중인 워리어 플랫폼 체계를 선보였습니다. 방탄 헬멧과 방탄복, 소총 등의 최첨단 장비가 접목됐는데요.
개개인의 생존성과 전투력이 기존보다 훨씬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워리어 플랫폼을 착용한 대원들의 모습이 늠름합니다. 모두 33종의 첨단 피복과 장구, 장비로 구성된 체계로 전투력 극대화를 위해 전투원 개개인이 착용하는 겁니다. 9mm 권총탄을 막을 수 있는 방탄 헬멧과 신속히 입고 벗을 수 있는 방탄조끼, 조준경과 확대경, 레이저 표적 지시기 등 모두 최첨단입니다. 전투원 자체가 강력한 무기체계가 되는 겁니다.
생존성이 올라가는 만큼 개인의 전투력도 같이 올려서 기존의 개인 전투력보다 서너 배 이상의 큰 전투력 효과를 얻는 데 목적을 두고 개발을 하였습니다.
소총에 조준경과 확대경을 장착해 주야간 명중률은 3배 높아졌습니다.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명중시킬 수 있게 된 겁니다. 전투 요원이 아닌 일반인들도 조금만 숙달하면 표적에 백발백중시킬 수 있도록 개발됐습니다. 육군은 국방개혁 2.0이 완료되는 2022년까지 모든 병력에 제공할 방침입니다. 특전사와 수색대대원 등에게는 우선적으로 보급됩니다.
기본 병력들에게 착용되는 피복, 장구, 장비가 있고, 그다음에 보병을 위주로 한 전투병에 착용되는 장구, 피복이 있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특전 요원들에게 적용되는 피복 장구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부대 성격에 맞게 피복, 장구, 장비를 지급을 해서 워리어 플랫폼을 2022년까지 완성할 예정입니다.
육군이 강력하게 추진 중인 워리어 플랫폼 체계, 해군의 함정, 공군의 전투기처럼 보병 전투원 개개인이 전투 플랫폼이 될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여수입니다.
연일 폭염이 계속되는 요즘 군장병들은 어떻게 여름을 이겨내고 있을까요? 40도를 웃도는 경북 영천 지역 육군 1117 공병단 대원들의 여름나기 현장을 윤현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더워도 너무 더운 푹푹 찌는 요즘. 부대 인근의 유원지로 물놀이 소풍을 나온 공병단 대원들의 표정이 밝습니다. 시원한 물속에 들어가기 전 몸풀기는 필수. 중대장의 구령에 맞춰 팔 벌려 높이 뛰기도 하고 구석구석 찌뿌둥한 몸을 풀어줍니다. 첫 번째 게임으로 고무보트 릴레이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3인 1조로 보트에 올라탄 대원들이 승부를 겨루는 방식입니다.
뒤에서 밀고 노를 저으며 전진해보지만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균형이 흐트러지면 어느새 물속으로 풍덩. 앞서거니 뒤서거니 즐겁게 웃고 떠들며 뜨거운 열기를 날려버립니다.
폭염 때문에 많이 지치고 힘들었는데 여기 와서 차가운 물 맞으면서 전우들과 함께 하니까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대원들의 신나는 흥은 기마전으로 이어집니다. 중대에 자존심을 걸고 나선 대표 선수들이 한판 승부를 벌입니다. 상대편 모자를 뺏기 위해 밀고 밀리는 몸싸움, 물장구치고 물싸움하며 양보 없는 일전을 펼칩니다. 선의의 경쟁과 응원이 지속될수록 전우애는 배가 됩니다.
전우들과 다 같이 나와서 화합할 수 있는 시간 가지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시원한 물놀이 뒤 점심시간에 준비된 도시락. 고추장을 넣어 비빔밥을 수저에 담아 크게 한 입 넣어봅니다. 중대장과 대원들이 삼삼오오 바닥에 둘러앉아 출출한 배를 채우며 여름 휴양을 만끽합니다.
전 장병들의 신체적, 정신적 힐링을 통해 동심협력, 즉 마음을 합하여 힘을 하나로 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는 하계휴양을 계획했습니다. 더위를 잠시 잊고 전우들과 합심하고 단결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부대를 벗어나 하루 동안 전우들과 함께한 시원한 물놀이. 사상 최고의 폭염을 슬기롭게 헤쳐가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여수입니다.